구과 고장과 수리 듣기 이. 라흐만 씨가 서비스 센터 직원과 이야기합니다. 잘 듣고 질문에 답해 보세요. 사십칠 번 고객님, 어서 오세요. 어떤 문제 때문에 방문하셨어요?
휴대전화 액정이 깨졌어요.
네, 제가 잠시 점검해 보겠습니다. 언제 어떻게 하시다가 깨진 건가요?
가방 안에 있었는데 가방을 떨어뜨려서 그렇게 됐어요. 일주일 전에요.
알겠습니다. 가방 안에 있어서 그런지 많이 깨지지 않았네요. 액정만 바꾸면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구입할 때 보험에 가입했는데 비용이 얼마나 드나요?
수리가 끝난 후에 영수증을 보험사로 보내시면 고객 부담금을 제외하고 돌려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안내는 통신사 고객센터로 문의해 보십시오. 사십칠 번 고객님, 어서 오세요. 어떤 문제 때문에 방문하셨어요?
휴대전화 액정이 깨졌어요.
네, 제가 잠시 점검해 보겠습니다. 언제 어떻게 하시다가 깨진 건가요?
가방 안에 있었는데 가방을 떨어뜨려서 그렇게 됐어요. 일주일 전에요.
알겠습니다. 가방 안에 있어서 그런지 많이 깨지지 않았네요. 액정만 바꾸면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구입할 때 보험에 가입했는데 비용이 얼마나 드나요?
수리가 끝난 후에 영수증을 보험사로 보내시면 고객 부담금을 제외하고 돌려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안내는 통신사 고객센터로 문의해 보십시오.